어제 오후 걸어서 여주시 숙소에 도착할 즈음 인천 사는 친구한테서 전화가 걸려왔다. 도보여행 중인 나를 위해 차 끌고 여주로 와서 직접 요리해 대접하겠으니 기다리라는 것이다. 친구는 얼마 지나지 않아 도착했고 우리는 남한강변으로 갔다. 친구는 승합차를 구입하여 캠핑카 용도로 개조했는데 숙식은 물론 낚시, 티비, 노래방, 조명, 선풍기 등 온갖 장비와 생필품을 완비하고 있었다. 친구는 밥과 각종 반찬, 찌개는 물론 내가 좋아하는 삼겹살과 제육볶음, 후식용 커피 등 온갖 재료를 가져와서 직접 요리해 주었다. 집 떠나온 지 한 달이 다 되어가는 지금까지 늘 사먹다가 친구가 정성스럽게 요리해준 음식을 먹으니 마치 돌아가신 어머니가 해주신 집밥이라도 먹은 듯 힘이 난다. 나중에 친구는 다음날 먹을 고기 도시락과 과일까지도 따로 싸주었다. 친구는 사실 나보다 두 살이나 연상이지만 삼십 년 전 직장 동료로서 만난 이후 지금까지 동료로, 친구로, 때로는 인생 선후배로 변함없는 우정을 이어오고 있다. 나는 먼 이곳까지 직접 찾아와 요리해주고 격려해준 친구가 고마웠지만 한편으론 수고를 끼친 것 같아서 미안하기도 했다.
그저께는 비 소식과 숙소 문제로 십육 킬로미터밖에 못 걸었던 점을 감안하여 나는 이번 주 내로 경기도 지역 도보여행을 마무리해서 가족들이 모이는 주말까지는 집에 도착하기 위해 오늘은 이천시청을 거쳐 광주 곤지암까지 사십 킬로미터가 넘는 다소 많은 거리를 걷기로 하고 여덟 시경에 여주시 홍문동의 숙소를 나섰다. 이천시청에 도착하고 배가 고파져 어제 친구가 싸준 돼지고기 제육볶음 도시락과 복숭아를 맛있게 먹었다. 기온은 삼십일 도까지 올라갔는데 산이 양쪽을 가로막아 바람도 거의 불지 않고 인도는 오후에 그늘이 없는 도로 우측에만 있는데 쉴만한 그늘도 거의 없고 물도 떨어져 간다. 이천을 지나서 고개를 넘어 곤지암으로 향하는데 오후 두 시경이라서 햇볕이 매우 뜨겁다. 지난 며칠 동안은 구름이 해를 가려준 시간이 많아 크게 더운 줄 몰랐는데 오늘은 더위가 그동안 못 부린 심술을 이유로 한꺼번에 화풀이 하는 듯하다. 나는 오후 다섯 시 곤지암 숙소에 어렵게 도착해서 인근 식당으로 가 곤지암 소머리 국밥을 시켜 반찬까지 남김없이 해치우고 나서야 하루 종일 더위로 혼미해진 정신을 차릴 수 있었다.